안녕하세요. MMK 폴황입니다. 제네시스 미국이 플래그십 세단 신형 G90의 미국 판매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2023 제네시스 G90는요, 88,400달러부터 시작합니다. 2022년형 G90가요, 76,045달러부터 시작했던 것과 비교하면은 약 12,000달러 이상 비싸졌는데요. 여기서 잠깐 경쟁 모델들과 한번 시작가를 비교해 볼게요. 렉서스 LS가 77,250달러, 아우디 A8은 86,500달러, BMW 7 시리즈는 93,300달러부터 시작하고요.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111,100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따져보니까요, 렉서스, 아우디보다도 제네시스 G90의 시작가가 높습니다. 먼저 기본 모델에 제공되는 powertrain은요, 375마력 3.5리터 V6 터보 엔진이 자리하고요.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됩니다. 로드 프리뷰와 연동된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갖추고 있고요. 여기에 HDA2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20인치 휠, 10개의 에어백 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른 powertrain은 같은 3.5리터 터보 엔진에 48V E 슈퍼차저를 더한 모델입니다. 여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자리하고요. 후륜 조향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형보다 큰 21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마사지 기능을 갖춘 리어 시트도 눈길을 끕니다. 여기에 뱅앤올룹슨 3D 프리미엄 오디오와 뒷좌석을 위한 무선 충전 스마트폰 장치도 있네요. 2023 제네시스 G90는요, Priority 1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구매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구매자가 1,000달러 환불 가능한 보증금을 내고요. G90에 관한 여러가지 구매 정보를 쉽고 편하게 받아볼 수 있는 것을 내용으로 합니다. 판매는 궁극적으로 소비자가 가까운 제네시스 딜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네요. 사실 이 프로그램은 순수 전기차 GV60 때도 한번 출시된 것이긴 한데요. 생각보다 고객 반응이 좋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10만 달러에 가까운 가격으로 올라선 제네시스, 젊고 빨라진 G90가 영 럭셔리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아봅니다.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